와, 진짜 이거 엠포를 쓸 수가 없나? 이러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자, 마지막 파마스로 가자. 아니 이게 너무 많이 바뀌어서 나도 적응이 좀 안 돼요. 반동도 다 바뀌고, 이거 뭐 적응을 할 것 같으면은 바꾸고, 적응을 할 것 같으면 바꾸고, 적응하면 또 바꾸고. 아, 근데 엠포 이거 이 간지나는 엠포를 버려야 된다니. Damn they nerf 엠포. 엠포 is gone. 외국인 친구 와가지고 <laughs> 엠포 너프 됐다고 뭐라 하는데요. 어그 여러분 제대로 한번 써보자. 에미사랑 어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글 손잡이가 잠시만요. 반동 좀. 앵글이 좀 더 난 것 같기도 하고, 수직 반동은 사실상 그냥 잡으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어그는 좌우 반동이 심해가지고 이게 딱 베스트 조합인 듯? 앵글 아니면 하프? 자, 이제 좀 잡으러 다녀볼게요. 어, 앵글이 맞다 여러분들. 어, 앵글이 답이다. 앵글이 맛있네. 뭐고 이거. 수류탄에 죽으면 어떡해. 그거 피하고 나와의 약간 맞다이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거. 근데 아까 제가 수직 손잡이를 한번 써봤잖아요. 근데 어그는 무조건 앵글이다. 앵글 아니면은 하프다. 그 수직 반동 좀 못 잡으시는 분들은 하프 쓰시고, 이게 잘 잡으시는 분들은 앵글 쓰면 날 듯? 수평 반동 제어가 이십 퍼센트거든요. 플러스 이십 퍼센트. 그 다음 흔들림 제어 호흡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긴 하는데, 어그 같은 경우는 좌우 반동이 심한 총이라, 그리고 이번에 이제 필드 드랍이 되면서 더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수평 반동을 빡세게 잡아주는 게, 와, 죄다 어그 쓰네 여러분들. 이것이 이제 어그 그라운드인가? 아마 한동안 다들 적응을 못할 거야. 한동안 다들 어그를 써야 되나 뭐 베릴을 써야 되나 그러다가 자기한테 맞는 거 쓰겠죠? 근데 여러분들 어그 성장형 뽑은 사람들은 별로 안 보인다. 아예 없는 것 같긴 하네. 엠포 저번에 이제 성장형 나왔을 때는 바로 패치되자마자 그게 떴거든요. 이제 킬 로그가 엄청 잘 떴거든요. 근데 어그는 확실히 없네. 다들 킹 받아 버린 건가? 와, 이리 빵빵거리는데 저거. 일로 와봐라. 잡아줄게. 어이구야. 와, 이거 여러분 무조건 앵글이야. 이거 무조건 앵글 쓰세요 여러분들. 어, 앵글 반동이 그 느껴질지 잘 모르겠지만 아까 수직 손잡이 쓸 때랑 그 차원이 다릅니다 진짜로. 어, 무조건 앵글 쓰세요. 와, 이러면은 여러분들 엠포를 진짜 안 써도 되겠는데? 반동이 이 정도로 되면은 엠포의 메리트가 완전히 사라진다.
아, 내가 아까 수직 손잡이를 써서 그 좌우 반동을 못 잡는 거였네. 앵글 손잡이 쓰니까 확실히 다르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제 엠포가 너프 됐을 때 이제 다들 하는 말이 있었어요. 아, 엠포는 헤드라인 잡는 총이다. 헤드라인 잡으면 두세 발이면 끝난다. 너프? 신경 안 써도 된다. 근데 그 말도 맞거든요. 근데 이번에 데미지가 너프가 되고 나서 이번 데미지 너프는 아무리 헤드를 깐다고 해도 이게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헤드를 까면은 뭐 헤드만 자기 뭐 무조건 헤드만 맞춘다 그러면은 엠포 써도 무방하긴 한데, 사실 배그가 헤드 맞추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순간적인 싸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이쪽으로 온다, 뭐 발소리가 들리고 있다 이러면 헤드라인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거 아니고 이제 먼 거리에 있을 때 어떻게 쏘냐. 근데 그건 아무리 레이저로 쏜다고 하더라도 헤드만 맞진 않거든요. 헤드도 맞을 수 있지만 뭐 몸, 다리, 팔 이런 식으로 피격이 되면서 죽는 거란 말이죠. 근데 데미지가 확연히 내려가서 와, 이제는 진짜 엠포가 좀 힘들지 않나. 근접에서도 못 이기죠. 베릴? 베릴 절대 못 이겨요. 그 다음에 어그도 못 이겨요. 스펙상 똑같이 맞춘다고 전제했을 때. 근데 그나마 이제 중장거리용 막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 야무지게 잡는 게 엠포의 매력이었는데 그것도 반동이 늘어나가지고 와 진짜 관짝 갔는데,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그 생각을 해봐도 와 진짜 이거 엠포를 쓸 수가 없나? 이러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쉽지가 않네요. 자, 지금 다 어그를 쓰고 있죠? 어그가 패치돼가지고 어그를 쓰는 거긴 하지만 내려가야 쓰겄다. 야, 이거는 먹어야지. 이것저것 챙겨두길 잘했다잉. 이걸 참아? 와, 이걸 참아? 자, 좋구요. 봐봐 여러분, 헤드라인 잡는 것도 어그로 충분히 가능해요. 완전 파라자기장이네. 열한 명. 크, 미쳤구만. 어그 들어와야 될텐데. 어, 디비에스는 잠깐만. 파... 어, 어그가 잡았다. 다행스. 디비에스는 좀 반칙이긴 했어. 야, 진짜 어그 그라운드다 여러분들. 죄다 어그네. 파마스? 야, 근데 파마스가 좀 무서운 게 진짜 오 탄 에스엠지라 저거 못 녹이면은 큰일 난다. 근접에 붙으면 진짜 골치 아파집니다. 어, 안 보여. 저쪽에 누운 거 같긴 한데 일단 이쪽으로 도는 애들 checking해주고. 뒤에 없지? 확실하게 하고 가자.
연막 권총 어디 갔어? 자, 마지막 파마스로 가자. 나이스.
우회전 taking a right 전에 눈치 보면서 들어가 할 때 찾아.
와, 여러분들 근접은 파마스, 어그는 앵글 손잡이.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시간만 지나가.